네, 안녕하세요. 그래비티입니다. 이번 영상은 교수학습 부분 지구과학 전공 내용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문제 볼 건데요. 2002년 4번 문제, 2006년 2번 문제, 그리고 2006년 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02년 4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이제 4번 문제에서 이렇게 제시된 표가 있고요. 그리고 개념학습을 정의한 것이다 라고 해서 제시문이 있고 4-1번 문제가 있고요. 2번 문제, 4-3번 문제까지 있습니다. 자, 4-1번 문제부터 보시겠습니다. A형이나 B형의 이해 유형을 보인 학생들이 가진 퇴적암에 대한 임계적 속성을 각각 무엇인가 라고 했는데요. 지금 이해 유형이 지금 A, B, C형이 있고 각각 이제 퇴적암인 것과 퇴적암이 아닌 것을 이제 적어냈습니다. A부터 E까지 이제 암석 종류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A는 변성암, 그리고 B, C, D는 퇴적암, 그리고 E는 화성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퇴적암인 것과 퇴적암이 아닌 것을 이제 이해 유형 A, B, C가 이제 골랐는데, 이해 유형 이제 A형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은 이제 퇴적암인 것은 B, C, D인데 여기다 하나를 더 추가해서 E까지 퇴적암인 것으로 했고, A만, 변성암인 A만 퇴적암이 아닌 것으로 골랐고요. B 같은 경우는 퇴적암인 것에다가 이번에는 A를 추가를 더 하나 더 했네요. 그리고 E, 안산암만 퇴적암이 아니다 라고 했네요. C 같은 경우는 이제 바르게 퇴적암인 것만 잘 골랐습니다. 이렇게 이제 고른 경우에 이제 A인 학생들은 그 퇴적암인 것으로 고른 그 편마암만 빼고 지금 골랐죠. 그래서 퇴적암인 것에 대한 임계적 속성은 이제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 이 편마암의 특징을 쓰면 됩니다. 왜냐면 편마암만 빼고 퇴적암이라고 했으니까 편마암의 특징을 가지지 않은 것만 퇴적암이다 라는 임계적 속성을 가진다라고 해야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편리와 같은 줄무늬가 나타나지 않아야 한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했고요. B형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이제 안산암만 빼고 이제 퇴적암인 것으로 고른 유형입니다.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이제 편마암이나 석회암 그리고 셰일 사암 같은 경우는 색깔이 비교적 밝은 편에 이제 속한다라고 했을 때 안산암은 비교적 이제 좀 어두운 색이다라고 해서 색깔이 밝아야 한다 이렇게 하는 것으로 저는 임계적 속성을 골랐습니다. 이제 B형 같은 경우 임계적 속성이 조금 애매합니다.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색깔이 밝아야 한다라고 해서 색깔이 어두운 안산암만 퇴적암이 아니다라고 골랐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2번 문제 같은 경우는요, A형이나 B형의 이해 유형을 위의 문장에서 찾아 쓰라고 했는데요. 이제 A형과 B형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화된 그 지식에서 비신뢰까지 이제 추가를 해서 일반화시킨 것이기 때문에 과도한 일반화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신뢰를 빼고 이제 부족하게 이제 골랐다면 신뢰도 골라야 되는데 신뢰를 빠뜨렸다면 이제 불충분한 일반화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4-3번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학급에서 A형이나 B형의 이해 유형을 보인 학생들이 있는 이유를 수업 내용을 근거로 찾아 쓰시오라고 했는데요. 이 이제 선생님의 이제 수업 내용을 이제 보면 여러 종류의 퇴적암을 제시하고 퇴적암의 분류에 대해서 수업을 하였다고 했죠. 근데 학생들이 이제 비신뢰까지 이제 포함시켜서 퇴적암이라고 골랐던 이유는 비신뢰에 대한 충분한 예시가 제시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 종류의 퇴적암들을 제시를 했는데 퇴적암만 제시해보는 게 아니라 이제 퇴적암이 아닌 종류들도 제시를 많이 해줘서 이거는 무슨 이유 때문에 퇴적암이 아니다 라는 것을 학생들이 충분하게 접하게 됐다면 그 퇴적암에 대한 준거 속성을 정확하게 이렇게 고를 수 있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내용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제 그 과도한 일반화를 보인 유형을, 이해 유형을 보인 학생들은 이제 비신뢰를 접할 기회가 부족해서 준거 속성, 퇴적암에 대한 준거 속성이 이해가 부족했기 때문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비신뢰를 제시해 주어야 한다, 이런 내용으로 생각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2006년 2번 문제 STS 수업 모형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단계의 학생 활동 내용 그리고 근거, 그리고 마지막 단계의 학생 활동 내용 그리고 그 근거를 쓰는 문제입니다. 이제 해일의 그 발생 과정을 설명할 수 있고 해일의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할 수 있다 하는 이 학습 목표를 가지고 STS 모형을 적용하는 건데, 이제 맨 STS 모형의 맨 처음 단계는 이제 문제로의 초대 단계이죠. 그래서 문제로의 초대 단계는 이제 어떻게 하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그 문제를 인식하는 단계, 그리고 학습 목표를 이제 인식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해일의 그 발생 과정 관련된 영상을 보여주거나 혹은 동영상 같은 거를 이제 찾아봐서, 그리고 이제 해일의 또 그 피해 입는 장면, 그리고 피해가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지 그런 내용들 관련된 영상들을 살펴보고 그런 관련 자료들을 제시하는 그런 내용으로 문제로의 초대 단계를 학생활동 내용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근거는 이제 문제로의 초대 단계가 그 이제 학생들에게 문제를 인식시키고 흥미를 유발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 시청각 자료, 인지적 그 경각 접근이 용이한 시청각 자료를 제시하는 것이 좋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계의 학생 활동 내용은 이제 실행 단계입니다. 실행 단계는 이제 그 배웠던 내용으로 그 설명 해결 방안의 제시, 그 앞선 단계에서 했던 그 이제 해결책 그런 것들을 실제로 개인적 그리고 혹은 사회적인 행동 변화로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학생 활동 내용으로는 이 해일의 피해를, 학습 목표가 지금 발생 과정을 설명하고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 설명하는 것이니까 해일의 발생 과정을 뭐 주변에 알리고 그리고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캠페인 활동 혹은 뭐 포스터 만들기 활동을 통해서 실천한다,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그 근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실행 단계 같은 경우 이제 개인적 그리고 사회적 행동 변화로 나타나는 단계이기 때문에 배운 내용을 응용하고 실생하게 적용시켜 보는 활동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2006년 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외 학습 관련 문제인데요. 자, 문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전 사후 활동 이제 이렇게 하나씩 쓰라고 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제 그 야외 학습 같은 경우는 이제 사전 학습 그리고 사후 학습이 이제 꼭 해야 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그 야외 학습을 하기에 앞서서 그 생소한 경험 공간을 줄이고자 하는 그 노력 필요하다. 그래서 세 가지 요소 그것과 관련돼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학생들은 지금 사전 활동이 없었다고 했는데 이제 사전 수업에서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야외 학습의 내용과 관련지어서 쓰라고 했죠. 야외 학습 내용과 관련지어서 쓰라고 했으니까 이제 사전에 우리가 답사할 곳에 그 암석이 어떤 암석으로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제 지층 그리고 습곡, 단층 이런 다양한 지질 구조들이 어떠한 형태로 되어 있는지 모형을 통해서 확인한다든지, 그리고 어떤 그 지질학적 메커니즘을 통해서 만들어졌는지 그런 내용들을 사전에 미리 알고 가고, 그리고 이제 이 지층의 주향과 경사 측정하는 방법 사전에 알고 가야 실제 이제 그 야외 학습에 나가서도 이제 어떤 암석들이 있는지를 확인을 또 할 수 있고, 그리고 지질 구조 통해서 아, 이게 어떤 지층이다, 그리고 어떤 뭐 습곡이다, 어떤 단층이다 라는 것을 지질 구조를 확인할 수 있죠. 그래야 사진 찍고 어떤 메커니즘에 의해서 만들어졌는지를 학생들이 이제 노드에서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사전 학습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사전 활동 정리해서 쓰면 이제 관찰하고자 하는 지역, 답사하고자 하는 지역의 암석이 어떤 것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확인하고 다양한 지질 구조의 종류나 생성 방법을 모형을 통해서 확인한다. 그리고 주향과 경사 측정하는 방법을 익힌다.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사후 활동은 이제 야외 답사를 갔다 온 다음에 이제 해야 될 일인데, 이제 관찰 보고서 발표 시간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찰 보고서 발표 시간을 통해서 관찰 지역이 어떤 암석으로 이루어졌으며 어떤 지질 구조가 있었는지 설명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또 그리고 이제 지층의 주향과 경사는 어땠는지, 그래서 사진 찍은 거라든지 그런 스케치한 그런 자료들을 발표하는 시간, 그래서 다른 친구들과 공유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사전 사후 활동 하나씩 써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학습 지구과학 파트에서 문항수가 좀 적게 제가 해서 좀 부족함이 있으실 텐데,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 그 전체적으로 좀 겹치지 않는 문제로 제가 다른 전공에서도 또 풀어드렸습니다. 그래서 다른 전공에서 문제 꼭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